다음 두 방정식을 변끼리 더하거나 빼어서 연립한다. 이 말은 가감법을 이용한다는 말로 우리는 흔히 이제 세로셈 지금 있는 상태에서 푸는데, 자, 여기는 y를 없애기 위해 1과 2를 변끼리 더하면, 그러니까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고, 자, 좌변 3x-y랑 x 플러스 y를 더해요. 그리고 우변은 5랑 11이랑 더해요. 그러면 4x, 그러니까 보면은 3x 더하기 x니까 4x, 요 지금 마이너스 y랑 플러스 y랑 더하니까 0 되지. 그리고 우변에는 16. 그러면 4씩 약분하게 되면 좌변도 4, 우변도 4씩 약분하게 되면 이게 4 돼요. 4, 4, 16이니까. 그러면 x4를 2에 대입한다. 여기다가 대입하네. x에다가 4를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가 4 더하기 y는 11. 와, 이제 4를 이항하게 되면 y는 11 마이너스 4니까 y가 어떻게 돼? 7이 되죠. 그래서 y는 7입니다. X는 4, y는 7 이렇게 답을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푸시오인데 우리 이거 대입법으로 한번 푸는 쪽으로 해볼게. 대입법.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식에서 y는 x를 넘기는 쪽으로 할게. Y는 4, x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x가 되잖아. 요 식을 이 두 번째 식에다 집어넣자는 거야. 대입. Y에다가 요거 여기 있는 y에다가 다음 4-x를 대입할 생각이거든. 그러면 x 마이너스 괄호 y가 들어갈 자리에 괄호를 묶어야 돼. 는 2할 텐데 여기에 들어갈 게 누구다? 여기에 있는 4-x 얘가 여기에 싹 들어와야 되는 거야. 4-x로. 그러면 x-4 플러스 x는 2가 되잖아. X 더하기 x는 2, 마이너스 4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4, 2x는 6. 이식 나누게 되면 x는 3이 된다. 요거의 x는 3이면서 y값 어디다 어떻게 해야 되죠? Y를, 요 x를 저기 위에 식있지? 우리 아까 전에 했던 어디 식이니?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뭐가 돼요? Y는 4 마이너스 3 곧 1이 되지. 그래서 y는 1입니다가 된다는 거. 2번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2번에서는 두 번째 식을 y로 나타낼까 봐. 요거를 y는 마이너스 3 하고 여기 있는 거 있지? 마이너스 2x를 이항하면 플러스 2x. 다음에 이 식을 여기다가 대입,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할 텐데 어디다가 대입한다? 여기다가 대입한다. Y에다가. Y가 곧 얘니까. 얘를 이제 요 y에다가 또르륵 대입하는 건데 그렇게 해서 계산하게 되면 3x는 그대로 써줘야 되지. 3x는 그대로 써주고 y 자리에다가 얘를 통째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 1이다. 1. 1이 안 보이네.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3x 플러스 3 마이너스를 괄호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분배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2x는 1, 3x 마이너스 2x는 1, 플러스 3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3, 3 빼기 2는 1이니까 그냥 x는 마이너스 2. 요 마이너스 2를 어떻게 한다고? 요 마이너스 2를 아까 전에 이거 y는 의 걸로 고쳤잖아. 요 식에다가 대입해요. 그러면은 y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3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계산을 하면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7. 이 2번의 답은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좀 내려가서 우리 요건 어떻게 될까? 첫 번째 식은 5x 마이너스 2y니까 요걸 y는 의 꼴로 고치기가 좀 힘들어. 그래서 두 번째 거로 해볼 텐데 두 번째 있는 식에서 x는 우리 3y를 이항해 볼게. 14 마이너스 3y 이렇게. 잘 보이게 써볼까? X는 14 마이너스 3y로 고쳐볼게. 그리고 나서는 x는이잖아. X는. 그러니까 이 식이 아닌 첫 번째 식 여기 x에다가 얘를 통째로 대입할 거야. 자, 잠시만. 요 x에 이 얘네들을 통째로 대입할 생각이야. 그렇게 되면 얘가 어떻게 식이 나오냐면 5하고 괄호 자리를 x자리에 얘가 통째로 들어가야 되니까 괄호로 묶어서 14-3y를 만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는 2 그대로. 이거 분배해야 되지? 14 곱하기 5가 70이지.
70 마이너스 5, 3, 15y 마이너스 2y는 2. 자, 15 마이너스 15y 마이너스 2y 2. 70을 넘길게요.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17y는 2를 빼면 마이너스 68. 7 곱해서 뒷자리가 8 나올 게 뭐였지? 4, 7, 28. 4인 것 같은데? 17 곱하기 4를 하게 되면 4, 7에 28, 4, 1은 4, 68 나오는 거 보이지? 그러니까 얘가 약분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4가 돼서 y는 4가 됩니다. 자, 이거는 지우고 그랬을 때 이걸로 해봐야 되겠다. 그랬을 때 이 4를 y는 4를 어디다가 대입해야 되겠지? 얘를 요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는 거야. 그래야지 x값이 나오니까. 그러면은 x값이 어떻게 되죠? X는 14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아니다 플러스 4구나. 3, 4, 12 마이너스 12. 그러니까 2가 나오네. 그래서 3번은 x는 2, y는 4 이렇게 됩니다. 보이지? 그 다음에 4번인데 4번은 문제가 있다. X는 얼마 얼마, y는 얼마 얼마 이게 다 안 된다. 나랑 아직은 가감법을 배우지 않았어. 대입법만 배웠지. 가감법을 배우지 않았어. 요 4번은 가감법이 쉽기 때문에 1, 2, 3번과 같이 안 풀고 다른 식으로 풀어볼게. 어떻게 갈 거냐면 요 첫 번째 식에다가 2를 곱할 생각이야. 여기다가도 2 곱하고 여기다가도 2 곱하고 여기다가도 2 곱하고 그렇게 되면은 식이 어떻게 되냐면 4x 플러스 4y는 2, 7에 14가 돼. 밑에 있는 건 그대로 써주고. 자, 이렇게 나란히 보이지? 이랬을 때 x 앞에 있는 계수가 4로 똑같아야죠. 그래서 x를 없앨 수가 있어. 어떻게 없애냐면은 우리가 요거를 나눠볼 거, 아니 빼볼 거야. 이렇게 빼보면은 4x에서 4x 빼면은 0 되지. 그 다음에 4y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3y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돼요? 플러스 되죠. 7y 플러스 7y는 14에서 7 빼면 7, y는 1이 된다. 그리고 나서 이 y는 1을 어디다가 대입하냐면 이 둘 중에 아무 식에다가 대입하면 돼. 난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할래. 띠리리 여기다가 y에다 대입할 생각이야. 그렇게 되면 4x 마이너스 3, 1은 3이니까 3은 7 돼요. 잘 안 보이지? 자, 4x 마이너스 3은 7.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을 이항하게 되면 4x는 7 플러스 3 되거든. 그래서 4x는 10 되는데 x는 뭐 된다? 4분의 10이 된다. 4씩 나누니까. 얘를 약분하게 되면 2씩 약분하면 2분의 5가 된다라는 거지. 자, 다음에 연립방정식 풀려고 보니 밑에는 소수, 위에는 분수. 자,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할 수 있는데 여기도 2 곱하고 여기도 2 곱하고 얘도 2를 곱할 생각이야. 그러면 2를 곱하면 약분하니까 x가 될 것이고 여기 2 곱하면 마이너스 2y가 되고 2를 곱하게 되면 4가 된다. 자, 보기 편해졌지? 그리고 그 밑에는 곱하기 10씩 하는 거야. 10 곱하고 10을 곱하면 이거고 10을 곱하면 이거고. 문제가 있어. X 앞에 있는 계수도 다르고 Y 앞에 있는 계수도 다르고 이걸 가감법을 팔려니까 어떻게가 좀 더 쉬우려나? 얘 첫 번째 거를 대입법으로 풀게. X는 하고 4 플러스 2y. 이거 이항하면 플러스 2y잖아. 얘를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하는 걸로 해서 문제를 풀어볼게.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어디다 대입하는 거지? 얘를? 요 x에다가 대입하는 거지. 요 x는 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3 괄호 4 플러스 2y 마이너스 12y는 6이다. 이렇게 돼. 요거 분배하시면 되지. 3, 4, 12, 3, 2, 6y 마이너스 12y는 6. 그러면 6y 마이너스 12y는 그대로 다 내버려두고 6, 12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12. 그래서 마이너스 6y는 마이너스 6, y는 1이 된다. 그러면 요 y는 1인 것을 어디다가 대입할까요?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 슝. 그치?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X는 4, 2 곱하기 1은 여기다 1 대입하니까 2 곱하기 1은 2, 6 됩니다. 그래서 이것의 x는 6이고 y는 1이다 라는 값이 나오는 거야. 두 번째 거 풀 건데 두 번째도 소수점인 게 문제니까 우리 10을 곱해 보자고. 10 곱하고 괄호 안에는 안 곱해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 이거네. 이거 괄호 분배해서 풀었어요. 그 다음에 6x 플러스 2y가 얘 넘어가면은 38 플러스 2가 되니까 40. 암산으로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는 하하, 나 그냥 나중을 위해서 2씩 나눠보도록 할게. 2 나누면 y, 2로 나누면 2는 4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식 가지고 활용할 생각이야. 밑에 있는 거는 어떻게 풀 거냐면 분모 3, 2, 3. 최소 공배수가 누구지? 6. 얘도 6을 곱할 것이고 얘도 6을 곱할 것이고 얘도 6을 곱할 것이고 얘를 6을 곱하게 되면 분모에 있는 3이랑 6이랑 약분을 해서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2하고 분자에 있는 x-1을 괄호를 묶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마이너스 얘랑 얘랑 약분하게 되면 3이지. 3 하고 나서 y-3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3하고 6하고 약분하게 되면 는 3이 6. 그래서 2x 2 이거 분배하고 있는 거예요. 곱해서 3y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3, 3은 9는 2 2x 마이너스 3y는 2 여기는 2, 마이너스 2가 이항하면 플러스 2 9가 이항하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y는 아이고 2x 마이너스 y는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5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두 식 얘랑 얘랑 활용할 생각이에요. 요거는 대입법 말고 가감법으로 풀게. 그게 쉬워서. 자, 3x 플러스 y는 20이다. 나란히 써볼게. 자, 마이너스 5. 그러면은 얘를 빼주는 게 아니고 얘를 더해줄 거야. 더해주면 y랑 마이너스 y랑 더하면 0이 되잖아. 그러니까 x만 남으니까 더하면 5x라는 것만 남으니까 여기는 20에서 마이너스 5를 더하면 15가 돼요. 그러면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5씩 5씩 약분하니까 5, 3, 15. x가 3이 나왔네. 그러면은 이 x 어디다가 대입할까요? 두 번째 식에다가 대입할까? 그냥 이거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할까 봐. 첫 번째에다가 대입해도 상관없어. 그러면은 2, 3은 6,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다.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6, 이항하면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1. 그러니까 y는 뭐가 돼요? 11이 되죠? 그래서 요거의 x값, y값이 나오는 거예요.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것일 때 만족시킬 때 상수 a값을 구하는 건데 이게 지금 이 두 개의 식으로 구하려면은 어려워. 이유는 x, y 있고 그 앞에 있는 계수가 있고 x, y 있으면 그 앞에 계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a 보이지? 얘 때문에 풀 수가 없는 거야. 어쨌든 간에 이 연립방정식으로 x는 얼마, y는 얼마가 나올 테잖아. 그 x, y의 해가 바로 이 식에도 만족한다. 얘의 해이기도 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가 쓸 수가 지금 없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할 생각이야. 왜냐면 이 두 식에 대한 x, y 값, x, y 값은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리 이거는 대입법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두 번째 있는 것을 첫 번째에다가 대입해 보자고. X는 7-3y 할게. 요것을 요 식에다가 대입할 건데 어디다가 대입한다? X에다가 대입한다. X인 여기에다가 누구를? 얘를 대입할 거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4하고 x자리가 괄호로 묶이면서 나머지는 그대로 쓰지. 이 x 괄호 자리에 어디가 들어가? 7-3y라는 식이 x가 곧 얘니까 들어가죠. 그래서 4, 7에 28, 12y 마이너스 y는 2, 마이너스 12y 마이너스 y는 2, 마이너스 28. 이항하면 마이너스 13y는 이거 2 빼면 마이너스 26. 이게 13 곱하기 2면 26이 날 거야. 3, 2, 6, 2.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y는 2가 나와요. 그래서 요걸 어디다 집어넣냐? 요거를 뭐 첫 번째에다 집어넣어도 되고 두 번째에다 집어넣어도 상관없어. 우리 이거를 첫 번째에다가 그냥 집어넣어 볼까요? 그렇게 되면 4x 마이너스 2 y에다가 대입해야 돼. 여기다가 는 2. 얘 이항하게 되면 플러스 2, 4x는 4, x는 1.
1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x는 1, y는 2 나오는데 이거 다 써볼까? X는 1, y는 2 요렇게가 나오는데 얘를 지금 이 두 번째 식 여기다가 대입을 해야 돼. 왜냐하면은 a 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1 대입하면 a 곱하기 1은 a, 2를 대입하면 2, 2는 4는 1이에요. A는 1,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4, 곧 a는 뭐가 된다? 5. 이렇게 요게 답이 되더라. 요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 지금 어떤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두 자리 자연수, 그러니까 여기가 10의 자리 숫자고 여기가 1의 자리 숫자다라고 가정해보자고. 10의 자리 숫자의 두 배는 1의 자리의 숫자보다 10이 크고 여기까지 해서 식이 하나가 나올 텐데 우리 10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하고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하자고. 자, 이거는 엄연히 여기 잠깐만 x, y가 이 숫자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52라는 숫자가 있다라고 했을 때 5 곱하기 2가 52가 아니잖아. 이거 틀린 거야. 50 더하기 2가 이 수를 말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사실상 10의 자리 숫자 따로따로 얘기할 때 10의 자리 숫자를 x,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하지만 이 수는 엄연히 10x 플러스 y라는 수, 얘처럼 어디처럼? 강조해. 요거처럼 봐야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보면 안 돼. X, y라고 이렇게 쓰는 애는 x 곱하기 y지 x 더하기 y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치? 그래서 여기 요 수를 볼 때는 10x 플러스 y다라고 봐야 된다는 거야. 50이라는 숫자는 뭐이기 때문에 50 더하기 2라는 숫자지 5 곱하기 2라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인 거야. 요걸 가정하에 그러면은 10의 자리 숫자의 2배, 10의 자리 숫자를 우리 x라고 뒀잖아. 2배는 1의 자리 숫자를 y라고 둔 거야. 보다 1이 크고 얘가 좌변에 있는 2x가 y보다 1이 더 크니까 y에다 1을 더해줘야지 얘네가 무게가 같아지더라 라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9가 크다. 그러니까 처음 수가 누구냐면은 10x 플러스 y고 바꾼 수 바꾼 수는 10y 플러스 x가 돼. 예를 들어서 52를 바꾼 수가 뭐가 돼? 25잖아. 요거처럼 봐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바꾼 수는 10y 플러스 x는 처음 수보다 처음 수가 얘라는 거야. 9가 크다. 좌변에 있는 얘가 크니까, 바꾼 수가 크니까 여기다 9를 더해줘야지 같아지더라. 얘를 풀 생각이야. 그러면 밑에 있는 걸 먼저 정리해줘야 되는데 x 마이너스 10, x 플러스 10y 마이너스 y가 9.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9와 x 플러스 9y가 9. 나 이거 9씩 그냥 나눌게. 그럼 요거 나오잖아. 이거랑 이거랑 풀 생각이거든. 자, 우리 y를 옮겨야죠. Y를 옮기게 되면은 뭐가 돼? 2x 마이너스 y는 1이 되지. 요거랑 요거랑 우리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서 풀게. 2x 마이너스 y는 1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1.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서 풀까요? 더해서 풀 겁니다. 더하면은 얘가 0 돼. 얘는 그냥 x, 1x니까. 그러면서 2, x는 2가 돼요. 요거를 어디다 대입할까? 그냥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지 뭐. 그러면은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y는 1, y는 1, 이거 이항하면 플러스 2, y는 3 된다. 처음 두 자릿수 x가 2, y가 3이니까 자, x가 2, y가 3이니까 뭐가 돼요? x, 2, y, 3 나왔지? 23이 되는 거예요. 23. 얘가 답. 오른쪽 표는 우유와 소고기 100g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량과 열량을 나타낸 것이다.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 우유와 소고기를 합하여 단백질 52g, 열량은 440kg을 얻으려면 우유와 소고기를 각각 몇 g씩, 그러니까 우유를 xg이라고 얘기하고 쇠고기를 yg이라고 얘기하고는 우리 XY를 구해보면 된다. 그러면은 우유에 있는 건 단백질 3g씩이지?
그 다음에 쇠고기에 있는 거는 20g씩이니까 이렇게. 그랬더니 단백질이 얼만큼? 52g이 있대. 그리고 소고기에는 우유에는 60kcal, xg에 60kcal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고기에는 100kcal씩이니까 이렇게 해서 총 열량 얼마만큼? 440만큼의 열량이 있더라 라는 거지. 요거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밑에 있는 것 좀 약분해야 되겠다. 먼저 두 번째 있는 것 조금 약분 좀 해볼게. 10씩 나눠볼 생각이야. 그러면 6x 플러스 10y는 44. 요거하고 위에 있는 거 계산하면 될 것 같아. 두 번째 있는 요 식에 곱하기 2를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요 식을 그대로 써주고 얘는 2씩 곱하면 6이 12x 플러스 20y가 88이 돼요. 요거를 뺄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20y 빼기 20y 하면 0 되니까. 0 되고 얘 빼주면은 마이너스 9x가 되거든? 얘 빼주면은 얼마지? 마이너스 36 된다. 그럼 마이너스 9x가 3, 마이너스 36이니까 마이너스 x는 얼마예요? 9, 4, 36. X가 4가 되네. 그치? X가 4. 그러면 이 x4를 어디다가 대입해 볼까요? 여기다 대입할까 그냥? 두 번째 정리한 식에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너무 수가 커지니까. 그러면은 이 x에다가 4를 대입할 거예요. 6, 4, 24. 곱해야 되는 거예요. 6, 4, 24. 44. 이거 이항하면 10y가 44 빼기 24니까 뭐가 되지? 10y는 20, y는 2. 그치? 그래서 각각 우유는 4g, 그 다음에 소고기는 2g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거지.